오.
아, 이거 망했는데? 총이 나와야 되는데.
우리 집에 하나 내렸다.
야. 아니야. 뭐야.
나이스.
잡았네 이 와중에.
총 안 나왔어. 큰일 날 뻔했다.
잘하신다니까. 누구와는 다르게.
인정. 쌉 인정. 기분 나쁘게 씨. 내 위에 발소리 아니지?
위키 위키.
왜 이러는 걸까요?
위키 위키.
Toyaji_4236님 어서오세요.
아, 내 집이야.
놀랬지?
아, 김동건 내 집이야.
아, 총 좀.
나이스.
총이 없어? 먹어톰 이거.
뭐야?
어디 쏘는데?
야, 4번 도와줘.
이 아래.
야, 여기 털렸어. 오!
빼고 봐줘.
기살인마라고 들어봤어? 나 안다.
마네킹 집 1층 조심하세요.
나봐, 나봐, 나봐.
옆에 각 벌리고 있어가지고.
야, 우지 줄까?
아, 벡터 쓸 거야.
부수수.
아, 근데 왜 이렇게 컴퓨터가 멈추지?
놀래라. 아, 제발 동건아 문 닫아. 어, 잘했어.
이게 확인. 나의 준성이 개말린데요.
어, 놀래라. 엄마나. 야, 위에도 있다.
뒤에 오토바이.
위키 위키.
나무 위키.
네?
에?
그건 좀. 걸보 아는 사람?
몰라. 발소리 동건이지?
아니?
맞고 싶구나.
과연 나일까?
어, 너야.
정답이다.
7탄 필요하신 분?
오, 쉣!
한타 쉣. <laughs>
맞을 뻔.
7탄 필요하신 분 없어?
없대잖아.
난 필요 없어.
저희 바로 앞집인데 이거?
맞았네 이 와중에.
안 돼.
자, 나 뛴다 저기에.
하나 밖에. 다리.
한 대. 돌 뒤. 제핑 돌 뒤에 한 마리.
위키.
왜 그래 너?
위키 위키 위키. 해안 봐서 그래.
아, 5탄이 그렇게 여유가 있는 게 아니어서 막 쏠 수가 없어.
다른 팀끼리 싸움.
몇 팀 있는 거야?
쟤 애드 먹었다. 애드 굴러가는 거.
웨이트 포인트 라인에 많아요.
왜 4번 피 왜 이렇게 많이 달았어?
브레이크 댄스. 위키. 잠깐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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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하나 있다. 야, 뒤에 능선에 하나 있다. 내 핑 능선. 돌 뒤에 능선에 하나 붙었어. 새로운.
더 뒤로 빠졌어요. 아, 근데 위에서 쏜다. 아,
살려봐. 살리는 거 가능한 사람.
뒤편 나무에 빨간색 옷.
오이씨.
아이고.
핵이다. 뭐야 이거?
들어가세요, 여기 1번님. 건물로, 건물 들어가.
안돼.
들어와느라. 안돼! 너까지 죽으면 내가 파밍을 해야지.
아니 싸줘야지.
기다려봐, 씨발.
2층으로 올라가.
아.
아, 짜로 쏴줬으면 살았는데. 왼쪽에 보이잖아, 바로. 바로 앞에. 어, 보이잖아. 아, 뭐 하는 거야?
야, 어디 기절이야?
동환아, 걔 기절시켜야 돼.
나이스. 아.
어!
아.
어!
위키 댄스.
바로 바사 뜬 거 같은데, 거기.
뒤에는 끝인 것 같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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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빡치네?
너네 계속 맞고 다니냐? 야, 도끼 미쳤냐?
<laughs>
야!
준성아,
어?
어딜 보는 거야? 다른 집 가.
나와봐! 나, 씨뱅. 이번 오탄이 없네. 아, 제발, 아.
아, 김동건 진짜 적당히 해라. 개웃기네. 아, 집 위치를 바꿔.
가자.
파밍 좀 하고. 나 분명 아까 이 가방이었는데 이 가방 어디 갔지? 얘돌 가방이네.
위키 때.
아, 동거야, 나 구상 줘. 구상 줘. 빨리 구상 줘. 좋아. 나 한 대만 때려줘, 그리고.
한 대 갖고 되겠어? 주먹으로 때려.
아, 발소리.
손으로 벌써.
오른쪽.
오른쪽이래.
왼쪽에. 보였잖아. 엎드려 있잖아.
헤드 맞추네.
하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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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나.
얘네 뭐야?
야, 옆에도 있잖아! 뭐야, 쟨 또, 아!
어?
수고하셨습니다.